피부의 오돌토돌한 질환 중에 혹시 집에서 치료가 가능한 질환도 있을까요?
어, 피부에 생기는 다양한 오돌도돌하게 생기는 것들 중에는 이제 크게는 염증성 질환과 바이러스성 질환, 그리고 노화에 의한 어, 질환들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여드름 같은 염증성 질환도 오돌도돌하게 보일 수 있죠. 어, 이것도 집에서 자가 치료를 하기는 조금 부담스럽기는 하지만 심하지 않다면 여드름에 도움이 되는 약과 연고 같은 것들을 처방받아서 어, 사용하고, 화장품은 어, 너무 유분감이 없는 제품들, 클렌징 오일이나 이런 것들은 사용하지 않으면서 잘 관리하면 어, 여드름은 나이가 들고 시간이 지나면 호전이 될 수 있는 질환이고요. 어, 바이러스 질환은 언젠가는 호전이 될 수 있죠. 편평사마귀 같은 경우는. 하지만 그게 언제일지 모르고 전신에 너무 퍼질 수 있고 남에게 전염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어, 완벽하게 치료를 초기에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어, 다양한 피부 노화와 관련된 여러 오돌도돌한 것들은 어, 가만히 두면 절대 좋아지지 않습니다. 점점 심해질 뿐이고요. 중간중간에 한 번씩, 몇 년에 한 번씩 정리한다는 생각으로 어, 꼼꼼하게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